네, 출근을 하려는데요. 하늘도 너무 이쁘고 구름도 너무 좋고 저기가 네, 저희 집 올라가는 길이고요. 네, 이제 출근을 하려는데 네, 바로 앞에 네, 이장님 댁 앞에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답니다. 그냥 지나갈 때 보면은 나뭇잎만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안에 꽃이 있습니다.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그리고 여기에 무슨 귀여운 열매도 같이 달려있네요. 아, 참 진짜 정말 앙증맞다. 꽃을 보면 진짜 정말 각양각색인 것 같아요. 하, 예쁘다. 이렇게 자세히 보아야 뭔가 이게 잎이 한 송이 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꽃이 정말 앙증맞다라는 표현을 딱 요럴 때 쓰는 것 같아요. 꽃잎이, 아유 세상에. 제가 한번 볼까요? 제가 이게 이제 엄지 손톱인데 딱 요만하답니다. 아유 세상에. 제가 이제 출근하려던 길인데, 이거는 진짜 잎인가? 올라갈수록 네, 점점점 끝이 하얗게 변하면서 여기 맨 위에는 흰색이 더 많죠. 밑에는 네, 초록색이 더 많은데 정말 기가 막히네. 이 돌담, 나지막한 돌담이랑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피어 있는데 봉숭아랑 가을 하늘 너무 이쁘죠? 다 담을 순 없지만 느낌이 이렇답니다. 한여름에 눈이 소복이 내려앉은 것 같은 그런 네, 꽃이고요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예쁘다. 너도 그렇다. 뭐 이런 그 나태주 시인의 스물넉자의 시가 떠오르네요.
진짜 한참 때 못 찍어서 맛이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늦게라도, 네, 뒤에는 감나무가 있고요. 이렇게 코스모스가, <laughs> 코스모스란다. 봉숭아가 이렇게 예쁘게, 예, 담벼락 위에서, 예, 피어 있습니다. 담벼락이 진짜 예쁘다. 이쁩니다. 시골 풍경이.